안녕하세요. 이번에 알아볼 스마트폰은 아직 출시 전인 아이폰 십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 먼저 아이폰 십오 유출이 약간 되면서 예상 스펙까지 알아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 저는 지금 아이폰 십이를 쓰면서 돈 벌을 하고 있습니다. 아차차차참, 최신 아이폰 시리즈와 관련한 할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주소를 한 번씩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적으로 현재 아이폰 십오 구입하려고 존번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오히려 지금은 다들 아이폰 십사 나온 걸 구입 안 하고 대기하고 있으며 또한 이번에 스펙과 사양부터 알아보도록 해요. 먼저 첫 번째는 바로 충전 단자입니다. 이제는 C타입으로 변경이 된다고 하여 다들 기대 중인데요. 원래는 아이폰 십사 시리즈부터 C타입으로 하려고 했으나 뭔가 상황이 안 되어 적용을 못했다고 합니다. 하지만 그만큼 이번에 신경을 써서 아이폰 십오 시리즈에 이번 충전 단자를 변경을 한다고 하니 참고해보세요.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. 모든 아이폰 모델의 다이내믹 아일랜드 적용을 한다고 예상하시면 됩니다. 십사 시리즈에는 프로에만 적용을 시켰는데 이번에 십오 시리즈에는 모든 라인에 적용이 될 것이라 예상을 하기 때문입니다. 오로지 추측이라 확실한 건 구월이 되어봐야 알 수 있습니다. 그때 언팩 진행으로 다 예상으로 알려주기도 할 것입니다. 그리고 아이폰 십사 프로에만 카메라 성능을 업그레이드를 하였는데요. 이번에도 동일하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. 십오 기본 라인에는 카메라 성능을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고 그대로 쭉 될 것이라 예상을 하기 때문이지요. 오히려 저는 그게 더 궁금하기도 하고 괜찮게 구입을 할 수 있을지는 아직까지 의문이기도 합니다. 또한 그의 업그레이드를 많이 하였기 때문에 다양하게 구입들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. 또한 아이폰 십오 프로 라인에는 십칠 칩셋으로 진행되며 십오 기본에는 십육 칩셋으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어떻게 될지는 많이 궁금하기도 하고 솔직히 지금까지 나온 정보로 봤을 때는 항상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아이폰 십오 예상 스펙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역시 유출되어 어느 정도까지는 알아볼 수 있으나 다 알아보진 못합니다. 또한 제가 한 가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 건 저도 이번에 여기 배달의 시세 카페에서 구입을 할 예정으로 엄청 괜찮게 생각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참고해보시면 좋은데 확실히 저도 이번에 아이폰을 구매할 때 댓글란에 첨부해둔 할인 구매 사이트를 이용할 듯합니다. 이렇게까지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곳은 없을 거예요. 오히려 사전 예약으로 구입을 할 때 기기도 빨리 받아보실 수 있고 또한 저렴하게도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참고하기도 매우 좋습니다.